안녕하세요. 리뷰 중입니다. 오늘은 릴 하이브리드 3.0 이 친구를 리뷰하려고 좀 가져나왔고, 제가 유럽 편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저는 흡연충입니다. 그래서 사실 예전에도 원래 연초를 폈지만 이제 연초를 끊기 위해서 요 전자담배를 피웠던 적이 있어요. 액상형도 당연히 펴봤고, 이제 저 궐련형이라고 하죠. 이 스틱 꽂아서 피는 이 궐련형도 펴봤습니다. 그때도 릴 하이브리드 제품을 썼었어요. 2.0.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렵네. 릴 하이브리드, 릴 하이브리드 2.0을 썼었고, 이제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, 사실. 네, 이 친구인데, 근데 문제가 이 친구가 배터리 충전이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, 원래 같았으면 이제 꽂아놓고 잘 때 보통 전자제품 충전하잖아요. 그럼 이제 다음날 아침이면은 좀 완충이 돼 있고 그랬던 친구가, 와, 자고 일어나도 한 10%? 10몇 퍼? 그거밖에 안 되더라고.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겠죠. 이 결함이 생긴 거겠죠. 그래서 어쨌든 이제 신규 모델도 나왔다고 하니까 이렇게 좀 구매를 해봤고, 와, 근데 가격대가 조금 있더라고. 왜냐면은 릴 하이브리드 2.0을 샀을 때는 제가 이것도 사실 두 번 샀었어요. 한 번 잃어버려서. 근데 잃어버려서 새 거를 샀는데 찾은 거야. 그래서 다시 당근으로 팔았지. 어쨌든 요 친구가 원래 있던 친구고, 요 친구 같은 경우에 한 6만원? 편의점에서 샀거든요. 6만원에 샀었고, 잃어버리고 나서 다시 이제 스카이블루 색상으로 샀을 때는 한 4만 얼마? 였던 것 같아요. 이제 당연히 발매가 되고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 상태였긴 한데, 일단 요 하이브리드 3.0 같은 경우에는 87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정가가 89,000원인가? 하여튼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, 하여튼 색상이 또 여러 개가 있더라고. 당연히 블랙, 화이트 색상도 있는데 레드, 옐로우 이런 색상들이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근데 비싸. 레드, 아니 레드랜다. 요 블랙이나 화이트 같이 좀 무난한 제품들이 한 2, 3만 원이 더 비싸더라고. 그러면 굳이 그 돈 더 주고 이거를 살 이유가 있냐고. 그냥 어차피 이게 패션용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피고 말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기본 가격에 기본 색상 요 옐로우로 구매를 하게 됐고, 보면은 뚜껑을 이렇게 열면은 구성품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냥 핸드폰 샀을 때랑 비슷하네요. 요거를 꺼내면은 또 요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. 어우씨.
구성품 같은 경우에도 2.0 샀던 그 상자가 남아있으면은 비교해드리면 좋은데 산지가 좀 됐기 때문에 다 버려진 것 같고, 요 끼따란 박스 뭔가 봤더니 여기 써있네요. 클리닝 스틱. 어우, 파손되면은 AS 안 해주니까. 이게 모델링부터가 완전 다르긴 하다. 이제 요거는 완전 라운드형, 완전 둥글둥글하게 돼 있었는데 이거는 엄청 각져 있네요. 몇 각형이야 이거? 1, 2, 3, 4, 5, 6, 7, 8. 아씨, 까먹었어. 1, 1, 14각형 플러스 둥근 부분까지 이렇게 딱. 이게 왜 이렇게 바꿨는지 모르겠네요. 그냥 뭐 디자인상에서 그런 걸 수도 있고. 근데 확실히 모던해 보이지 않아요? 화질 왜 이래? 뭐 하여튼 보세요. 이게 각져 있으니까 오히려 되게 모던해 보여. 이거 여기 동그란 버튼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원래 2.0 같은 경우에는 버튼이 여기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역할을 해주는 거지. 이거를 2초 동안 눌러라. 오, 2초 눌렀더니 팍. 오, 위에 게 뭐지? 위에 뭐 동그란 게 나오는데 뭐야? 2초 누르면은 배터리 잔량, 이 카트리지 맞겠죠? 아마? 그 맨 위에 요건 뭐지? 동그라미 돼 있는데, 이게 3.0에는 모드가 3개 있다고 했거든. 4개인가? 3개네? 뭐 하여튼 써 있어요 여기. 클래식 모드, 스탠다드 모드, 캐주얼 모드가 있다고 그래요. 뭐가 다른 건지 또 설명서 읽어봐야 알겠는데, 대충 들었을 때는 뭐 예열 시간 뭐 엄청 그런 게 짧게 뭐 된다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 샀을 때 좀 카트리지 하나만 그냥 넣어주면 안 되나? 뭐 스틱까지는 안 바랄게. 근데 카트리지 정도는 넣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씨발, 그래도 8만원, 9만원 되는 기기를 샀는데 500원짜리 카트리지 하나 안 넣어주는 게 이게 좀 석이 나간다 이거지. 뭐 하여튼 똑같습니다. 요 위에는 보면은 요 딸깍 열면은 스틱 꽂는 부분이 있고 밑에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. 달라진 게 뭐 1도 없어 보이고, 뚜껑 열면은 카트리지 꽂는 데는 조금 다르네.
이렇게 원래는 카트리지 빼면은 여기 막아주는 부분이 아예 없었는데 여기는 지붕같이 이렇게 지붕이 생겼어, 밑에. 이게 작동법이 조금 쉽지는 않네요. 일단 여기가 메인 디스플레이잖아요. 한 번 누르면은 이제 설명창으로 넘어갑니다. 지금 캐주얼 모드로 돼 있다는 거고, 이 상태에서 길게 누르면은 이렇게 깜빡거려요. 이럴 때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모드가 바뀝니다. 클래식 모드, 스탠다드 모드, 그리고 다시 누르면 다시 캐주얼로. 이 상태에서 다시 꾹 눌러주면은 이게 저장이 되는 것 같아요. 넘겨주면은 이게 진동 모드인데 여기서 또 꾹 눌러주면 진동 끄는 거, 다시 진동 키는 거. 그리고 넘기면은 카트리지 잔량, 넘기면 배터리 잔량, 그리고 다시 메인 화면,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모드가 3개 있네요. 총 캐주얼, 스탠다드, 클래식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금 헷갈리네. 이 지금 뭐냐, 지금 캐주얼로 돼 있고, 잠시만요. 원래 기존에 설정이 돼 있던 게 요 스탠다드 모드예요. 스탠다드가 2.0이랑 똑같아요. 그냥 피는 거, 그냥 원래 피듯이 피는 거고, 한 번 더 눌렀을 때 요 캐주얼 모드, 요 캐주얼 모드가 예열 시간을 한 10초로 줄여준대요. 10초만, 10초 줄여줄게가 아니라 10초로 줄여줄게. 원래 한 45초? 엄청 길었잖아요. 거의 1분 조금 안 되는 그런 시간대까지 예열 이걸 기다렸어야 되는데, 요 캐주얼 모드로 하면은 근데 이게 액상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연무량도 확 늘어난대. 액상 전담 수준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에 준하게 늘어난, 그에 준할지는 모르겠죠. 그건 나가서 이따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알겠지만 하여튼 그런 게 지금 이 캐주얼 모드고, 마지막으로 이 클래식 모드, 갈색깔이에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클래식 모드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있는 타격감을 준다. 그러니까 니코틴 함량을 엄청 때려박나? 이 모드로 바뀌면 어떻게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? 이 기기 안에서? 아니 액상 전담 같은 경우에도 이거 타격감 높이려면은 니코틴 옛날엔, 지금은 넣어주는 게 불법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전담 옛날에 샀을 때는 엄청 넣어달라고 했었거든요. 그렇게 니코틴 양으로 조절을 했었는데 어떻게 그게, 아니 요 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해진 수치가 있지 않나요? 아닌가? 신기하네. 하여튼 하여튼 요 기기에서 이 클래식 모드로 하면은 타격감 있는 그런 이제 목 넘김이라든지 그런 거를 선사해 준다고 합니다. 하여튼 대략적으로 기기에 대한 성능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. 또 하나 있는 게 지금 네이버를 보고 있는데, 피는 중간에 요거를 따닥, 요 버튼을 따닥 클릭하면은 일시정지가 된대요. 2분까지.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기는 해. 어떤 상황에서 쓰일지는 잘 모르겠는데, 하여튼 피다가 중간에 한 2분 정도 쉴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기능이 탑재돼 있는 것만으로도 옵션이 하여튼 늘어나는 거잖아. 하여튼 기기 자체 성능 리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, 이제 한번 제가 모드별로 좀 시연이라고 해야 될까? 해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캐주얼 모드입니다. 캐주얼 모드 한번 쫙 꽂으면 화질이 왜 이래? 7. 이거 봐요. 원래는 한 40몇 초 기다려야 되는데 캐주얼 모드 하니까 10초 만에 발열이 됩니다. 와, 이거 그냥 예전에 폈던 그 맛 그대로입니다. 네, 이번엔 클래식으로다가 한번 펴볼 거고요. 클래식은 약간 갈색 색깔이 납니다. 자, 예열 시간은 안 나와. 방금 그 캐주얼 했을 때는 꽂자마자 19, 8, 7, 6, 5, 4, 3, 2, 1 나왔는데 얘는 좀 오래 걸려서 그런지 카운팅이 딱 다 되지는 않는 것 같고, 한 엄청난 차이는 아닌 것 같긴 해요. 한 30초 조금 안 걸린 것 같은데.